주님이 다시 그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잖아요. 내 손을 좀 봐라. 내 손을 내 옆구리에 한번 넣어봐라. 도마가 넣었겠어요? 넣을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봤으니까. 그때 주님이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이 더 복된 거다.
오히려 와서 한번 만져보라. 그러면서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보고 믿는 자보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으로 확인하라. 그리고 보고 믿는 자가 되라. 그러나 거기에 오늘 우리가 생각할 쉽지 않은 말씀이 따라 붙습니다. 너는 나를 봐서 믿느냐? 그러나 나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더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요한복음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겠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요한이 요한복음을 쓸 당시만 하더라도 예수님의 부활한 몸을 직접 목격한 사람은 이제 요한 한 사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 다 세상을 떠났고 마지막 생존하고 있는 유일한 제자였던 그 요한. 그래서 교회는 말할 수 있겠죠. 당신은 주님 봤잖아. 그런데 우리는 주님 본 적 없거든. 그런 그 교회를 향해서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께서 하고 싶었던 말씀은 보지 못했지만 그렇지만 믿는 것이 복되다.
마가복음에서 강조하는 제자들의 무지함, 예수님이 꾸짖으시는 그 무지함이란 예수님을 이해하는데 오직 자기들의 이해와 경험 그 수준에서만 예수님을 인정하고 그 바깥의 예수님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는 무지함, 완악함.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엄청난 그 기적을 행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모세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사람들에게 만나로 먹였던 그 모세를 생각하고 이 사람이 진짜 우리의 왕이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왕을 삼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이 왕을 삼으려고 하는 그들의 그 메시아관이 잘못됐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오히려 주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음을 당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성찬에 관한 이야기를 그곳에서 하셨거든요. 성찬에 관한 이야기를 요한복음에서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하지 않고 오병이어의 기적 후에 하십니다. 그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자 다 떠나갔어요. 그리고 제자들만 남았어요. 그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도 가려느냐?
그러니 여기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더 하셨기에 나를 보고 믿은 자, 그러니까 구원에서 나를 본 자와 구원을 이루어 교회와 성령으로 약속하신 새로운 시대를 사는 자의 차이가 얼마나 다른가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예수를 본 게 전부가 아니라 예수가 시작하신 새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죠. 여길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말이 올 것입니다. 종말은 무서운 심판보다 더 우선적으로 하나님이 그의 창조의 완성을, 승리를, 영광을 마무리 짓는 자리입니다. 기대를 가져야 되고 우리가 여기 이 자리 성령 시대를 살고 있고 교회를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우리의 신앙생활이란 뭐예요? 그저 합리적인 범주 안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반복이 됩니다. 아, 서로 사랑해야지. 에, 착하, 착하게 살아. 에, 우리가 뭐 의를 위해서라면 좀 희생할 수도 있어야지. 이런 정도의 이야기만 우리가 머물러 있는 거예요.
오죽하면 이렇게 얘기하겠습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 구원에 관한 내용은 우리가 이제는 죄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같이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여기는 말하자면 학교 같아서 학교에서는 공부를 잘했다 못했다만 있는 거지 살인을 했다 안 했다를 다루는 데가 아니듯이 그 장소가 기관이 다른 데인 것 같이 이제 예수님 이후엔 세상이 다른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나면 법과 사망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와 기적 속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로마서 칠 장 말미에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라는 비탄에 섞인 현실에도 불구하고 팔 장 일 절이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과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라 라는 선언을 받습니다. 이 시대를 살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늘 붙잡고 늘어지는 것은 눈에 보이는 세상살이의 원리들 아닙니까? 내 눈에 보이고 혹은 내가 경험되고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계산기 앞에서 용납이 가능한 범주, 그 안에서만 우리는 늘 묶여서 생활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삶의 수준이나 관심거리, 그것이나 나는 주님을 구원자로 믿습니다 하는 사람들의 수준이나 관심거리, 그게 별 차이가 없어요. 그게 별 차이가 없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주일 아침 오전에 어디에 앉아 있느냐, 그거 하나 달라요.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는 사람들은 주일날 아침이면 예배의 자리에 와서 앉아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뭐 침대에 누워 있든지 티비 앞에 있든지 아니면 아이들이랑 놀이공원에 가든지 아니면 골프장에 가든지 그거 하나 다르고, 삶에서 어떤 사건이나 삶에 대한 태도나 반응 이런 것들은 차이가 없어요. 구분이 안 돼요. 이러한 신앙생활에 대해서 직언을 드리면 그거 믿음 없는 거예요. 믿음 없는 거예요.
저는 비록 상황과 환경이 다르기는 하겠지만 제자됨의 심각성에 있어서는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채찍으로 위협하기보다는 당근으로 유혹하는 이 소비지향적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제자됨을 부인하지는 않지만 제자됨을 가볍게 여길 수 있는 그 위험에 아주 적나라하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채찍보다는 훨씬 더 교묘해서 넘어짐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는 훨씬 더 위협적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위협으로 여기지 않고 있습니다. 그 유혹이 위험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제자됨을 가볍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고백이 그만큼 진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을 그냥 믿는다고 지적으로 동의함으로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입장권을 하나 공짜로 얻었다고 생각해서 그 이상의 희생을 불편하게 여기는 기독교인들이, 명목상의 교인들이 너무 많아졌다는 말입니다.
그저 매일 안심에 붙잡혀서, 안심에 붙잡혀서 매일 분노하고 비명 지르느라고 하루를 제대로 살질 못하고 있는 겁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사노라면 뭐 어렵고 힘들고 슬프고 비통한 일들이 너무 많죠. 끊어지지 않죠. 날마다 근심거리죠. 즐겁고 행복하고 기쁜 일들도 없지 않습니다. 그러나 즐겁고 행복한 일 열 가지가 있다가도 근심되는 일 한 가지가 생기면 그 한 가지가 블랙홀이 돼요. 그 즐거운 열 가지를 다 삼켜버려요. 그때부터 마음이 산산이 나뉘면서 즐거움과 행복을 다 소멸해버리죠.
염려, 불안, 이게 다 마음이 나뉜다라는 말이라고 하죠. 마음에 한 가지 생각만 있으면 편안한데 이 생각 저 생각들이 들어오면서 마음이 산산조각이 나는 거야. 파편화돼서 그게 근심이고 그게 염려고 그게 불안이고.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속에 두어야 하는 한 가지, 그 한 가지가 있다면 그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의 마음속에 두어야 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그건 과연 무엇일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 가장 부정적인 것에서 가장 긍정적인 것을 창조해내시는 예수님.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할 그 다음을 선포하고 계시해 주시는 예수님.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놀라움은 이런 것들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사서 팔려가서 무고를 당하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를 족쇄가 그리고 쇠사슬이 묶어놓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바로가 꿈을 꾸고 그 꿈을 해몽하고 그는 총리가 되어 온 세상을 구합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온 세상을 구할 아무런 조건도 준비도 기대도 상상도 못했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온 세상을 구하는 그의 사람을 묻어두셨습니다. 사망 속에, 고통 속에, 우리의 분노 속에 다 묻혀 있습니다. 우리는 결단코 헛될 수 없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리고 베드로가 유명한 고백을 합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그게 그 당시 제자들의 마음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전체에서 보여지는 제자들의 모습은 여전히 약했지만, 여전히 흔들렸지만, 여전히 부족했지만, 여전히 오해를 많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백은 진실했던 사람들. 그들은 진실한 고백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단 말이죠.
지금 이 시대는 서툰 과학주의자들, 이성론자들, 경험주의자들, 그들이 그 신앙을 삼켜버리는 무지함의 시대입니다. 그러나 오늘 마가복음의 마지막 이야기, 내가 너희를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더 축복된 자리로 초청한다. 경험과 이성을 최고의 선이요 진리라고 치켜세우는 이 세상의 무지함 앞에서 보지 않고도 믿는 부활 신앙을 가지고 담대히 너의 삶을 살아가라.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성육신의 생활을 묶인 것까지, 어디까지? 그는 오해받고, 그는 채찍에 맞고, 가시관을 쓰고 조롱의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참람한 말을 듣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내려와 보라를 견디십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의 생애는 여러분의 소원이 가득 차서 내가 열심히 할 테니까 상응하는 보상을 주십시오. 이게 우리를 괴롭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십자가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치열한 어떤 헌신, 희생, 순종입니다. 순종. 십자가는 순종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이 순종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은 자주 인용하는 말씀입니다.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다. 순종이란 뭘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이 하라는 걸 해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의 현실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까지 포함해서 다 여러분 그 자리를 지키셔야 됩니다. 잘못했으면 잘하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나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보다 더 큰 일이 있습니다. 그 잘못이 일을 합니다. 바울은 스데반을 죽입니다. 그래서 사도가 됩니다. 그냥 앞뒤가 안 맞죠. 그가 처음부터 예수님의 제자로 들어왔어야 맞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는 박해하던 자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들이고 죽이고 돌로 쳤고 그렇게 스데반을 죽인 자가 대사도가 됩니다. 우리 인생과 우리 시대에 일어나는 어떤 일도 하나님의 뜻을 꺾을 수 없으며 우리에게 손해가 되지 않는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지극히 개인적이고 소비지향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편리주의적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헌신이라는 단어가 무색하고 그 단어가 별로 의미가 없어져가는 이 때에 도마가 했던 이 고백을 우리 한번 진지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말입니다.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우리 제자들 아니니. 그러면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주님의 길을 가보자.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하나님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더. 하나님 왜 대답 안 하세요? 우리 밤낮 울부짖는데 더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모든 각자, 신약시대 성도를 교회라고 부릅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